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경제TV 강주혁입니다. 오늘은 양대시장이 일단은 괜찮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 코스피도 일단 올라와서 끝이 났고, 코스닥은 또 이전 고점도 돌파해서 좀 괜찮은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항상 이제 우리가 국가대표 선수들 축구라든지 하는 부분을 보면 골 넣고 난 다음에 바로 골 먹는 그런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제 이렇게 보통 시장이 좀 강세를 보인다든지 돌파를 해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되면은 거기에 이제 흥분을 하기보다는 이 돌파했던 부분을 어떻게 지켜내 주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은 일단 내일부터 일단 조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코스닥 시장은 제가 지금 볼 때는 내일 일단은 시장이 좀 흔들린다라고 하더라도 990 한 3포인트 정도만 이탈을 안 하면 크게 뭐 무리는 없는 걸로 그렇게 보고, 이탈을 만약에 한다라고 하더라도 987포인트만 깨지지 않으면 크게 뭐 무리 없는 걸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코스피 시장은 내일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더라도 일단 뭐 이전하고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3200 한 10포인트 정도만 이탈되지 않으면 크게 뭐 무리 없는 걸로 보이고, 일단 빨리 이제 3265포인트를 코스피는 일단 돌파를 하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여야 될 것 같아요. 시장 안에서 이제 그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시장이 좀 오르다 보니까 이제 테이퍼링이라든지 하는 부분은 이제 문제가 없는 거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계속해서 이제 언급을 좀 해드렸던 부분들 중에 하나가 인플레이션 자체는 시장이 일단은 크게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다라는 얘기를 일단 했죠. 예전에 한국경제TV 방송 출연해서도 그런 말씀을 일단 해드렸는데, 중요한 건 지금은 고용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인플레이션이 계속 높아요. 인플레이션이 높다라는 얘기는 많이 물건을 사는데 그 물건이 부족하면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거잖아요. 쉽게 생각을 하면. 근데 그 살 수 있는 돈이 어디서 나오느냐라고 하면, 아시다시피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정부 차원에서 돈을 이제 풀었단 말이죠. 누구한테? 300불 미만으로 뭐 주급 기준으로 버는 사람들한테 거의 뭐 1000불씩 뭐 이렇게 막 이렇게 쏟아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직업이 없는 가운데서도 정부에서 지원금을 주니까 그 지원금을 가지고 뭐를 차도 바꾸고 밥도 사 먹고 여행도 가고 뭐 할 수 있는 여러 가지들, 그런 부분이 일단 생기다 보니까 인플레이션이 생긴 거 아니냐라고 하는 부분들도 있고, 기저효과 부분도 있고 뭐 여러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게 지속되기 위해서는 보조금 받는 부분을 보조금을 안 받더라도 사람들이 그렇게 쓸 수 있느냐, 그렇게 쓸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사람들이 취업을 해서 돈을 벌기 시작을 해야지 그러한 부분이 사실 이제 가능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부분에서 테이퍼링이라든지 아니면은 금리 인상의 조기 시그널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나오기 위해서는 사실은 인플레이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인플레이션이 지속적으로 유지가 될 수 있느냐 없느냐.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그냥 단기적으로 끝날 거라면 테이퍼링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뒤로 늦춰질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지속 가능한 인플레이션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어떻게 보면 고용지수 자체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인데, 아시다시피 이전에 이제 5월달이었나요? 그때 이제 고용지표가 원래는 이제 한 66만 건 정도의 신규 취업자 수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55만 건밖에 안 나왔어요. 당연히 그렇겠죠. 취업을 안 하면은 일주일에 300불 받고, 취업을 안 하면 한 1000불 정도 받고, <laughs> 취업을 하면은 이제 300불 정도 받으니까 당연히 나 같아도 취업을 안 하겠다, 그렇죠? 근데 이 보조금 주는 게 원래는 이제 미국에서는 작년 4월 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작년 4월 달부터 이제 그만 줘야지, 이제 그만 줘야지 그러면서도 계속 연장을 해줬단 말이죠. 그 우리나라 부동산 정책처럼, 그쵸? 이제는 쪼을 거야, 쪼을 거야 그러면서 뭐 양도소득세 자체를 뭐 유예를 해준다든지 뭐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냥 버티면 되겠다. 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취업 안 하고 그냥 버티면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이번에 아예 마지노선을 잡았어요. 그렇죠? 이번 9월이 끝이다. 9월 이후에는 주지 않을 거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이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면 취업을 9월 달에 그러면 취업을, 아, 그러면 이제 생활비가 약간 좀 애매해질 수가 있으니까 8월 달, 7월 달, 빠르면 6월 달부터 사람들이 취업을 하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지금부터 시작해서 만약에 고용지표 자체가 오우씨 서프라이즈 이렇게 나오면은 인플레이션이 지금보다 강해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어버리면 테이퍼링이라든지 하는 부분의 얘기들이 굉장히 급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고, 그게 아니라 고용이 계속 좀 못 미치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면은 테이퍼링이라든지 하는 부분이 잭슨홀 미팅에서도 유의미한 얘기가 나오기가 좀 어려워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시장의 악재는 어떻게 보면 고용지수 자체가 좋게 나오면 시장이 오씨 인플레이션이 지속될 수 있겠는데 이렇게 생각을 해서 테이퍼링이 빨라질 수 있는 그러한 흐름이 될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고용지표 자체가 좀 안 좋게 나오면은 계속해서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이거는. 그리고 시장 안에서 이제 옐런 전 의장이나 자꾸 얘기를 할 때, 야, 금리 인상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느낄 때는 어떤 느낌이냐 하면 쥐고 있는 손입니다. 일단 소리 지르는 거죠. 뭐 우리가 싸울 때 그러잖아요. 야, 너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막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때릴 생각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때리면 아프니까. 때리면은 갈 수 있으니까, <laughs> 그죠? 그러니까 때리진 않고 고함만 지르는 거죠. 그러면서 계속해서 시장한테 시그널을 주는 거죠. 나 지금 쳐다보고 있다? 내 지금 보고 있어? 너 가만히 두지 않을 거야? 너 계속 이딴 식으로 하면 이렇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만은 정작 액션은 취하지는 않는, 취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한쪽은 이제 자산 가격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 인상이 되든 테이퍼링이 되든 이걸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한쪽으로 보니까 사람들이 취업을 <laughs> 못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금리를 올려버리면 최약체 계층부터 시작을 해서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얘기가 야 이런 식으로 하면 금리 인상할 거야. 꼭 우리 뭐처럼 우리 홍남기 부총리님께서 얘기를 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야 지금이 물론 이제 그만큼의 버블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야 지금은 집 살 때가 아니야, 집 살 때가 아니야, 집 사면 손해봐. 사실은 그 얘기가 이번 정부 들고 계속 하던 얘기잖아요. 그러다가 지금은 사실은 부채 부분이 약간 좀 심각해요. 좀 심각한 부분이고, DSR 규제를 한다라고 하는 부분도 사실은 이제 사실 부동산 시장뿐만 아니라 우리 보통 이제 비트코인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우리 주식시장한테도 약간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평균 DSR 총 부채 비율 자체가 한 70% 정도가 되는데 이걸 한 40%로 2년 내에 낮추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그럼 또 우리가 또 생각을 할 때는 다음에 또 이 당이 정권을 잡을 건가? 그리고 이 당이 정권을 잡는다라고 하더라도 정치를 그대로 또 유지해 나갈 것인가? 뭐 이 부분은 또 다른 얘기니까. 어쨌든 간에 시장 안에서 옐런 의장이라든지 아니면 미국에서 가만히 두지 않겠어, 뭐 금리 인상 하겠어, 뭐 하겠어, 뭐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되면 가만히 있지 않겠어, 뭐 이런 얘기 하는 거는 보통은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좀 bluffing이 아닌가, <laughs> 그죠? Bluffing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우리가 지금 봐야 되는 건 뭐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고용지표만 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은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고, 오늘 부분의 종목들 보는 게 중요한데, 종목 보기 전에 요거는 하나 보고 가도록 하죠. 아까 제가 골을 이게 넣는 것보다는 조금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했던 가장 주된 이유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오늘 이제 지금 보시면 코스닥 시장이 상승은 했는데, 그쵸? 지금 항상 이게 돌파를 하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습관 자체가 거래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지금 거래가 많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지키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두 번째 부분은 보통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계속해서 매매 동향을 좀 봤어요. 근데 매매 동향을 보니까 외국인 좀 이쪽 방향인데, 그러니까 위로 가고, 이제 외국인 중요하다 그러긴 했는데 너무 그쪽으로 <laughs> 잘 맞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죠. 근데 지금 모습을 보게 되면은 오늘은 외국인 좀 팔았어요. 그렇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외국인들이 그 코스피 시장에서 233억 정도 순매도를 했고, 코스닥에서는 320억 순매도, 그러니까 아래쪽 방향으로 일단 본 거죠. 선물도 지금 보시면은 한 3,100계약 정도 팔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일단 본 거죠. 콜옵션을 매도를 쳤어요. 그리고 풋옵션을 매수를 치면은 이게 합성 선물로 매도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물 포지션도 두 개를 합쳐보면 아래쪽으로 일단 보는 거죠. 주식 선물을 보면 주식 선물도 팔았으니까 아래쪽으로 본 거죠. 달러 선물로 올랐으니까 일단은 달러 쪽으로 자금이 좀 이동을 했다. 뭐 이렇게도 봐줄 수가 있어서, 일단 외국인 포지션 자체는 지금은 굉장히 세게는 아닙니다만은 아래쪽으로는 조금 흔들릴 수 있지 않느냐, 뭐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시장이 근데 흔들린다라고 하더라도 아까 마지노선을 두 개를 잡았잖아요. 그 마지노선 잡았던 부분만 이탈하지 않으면 그 외에 무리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시장은 약간 좀 애매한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만은 항상 우리는 또 중요한 게 시장은 뭐라 그랬죠? 제가 시장은 보조지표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시장보다는 우리는 또 종목이 중요하니까 오늘 종목들 중에서 좀 의미 있는 종목군들 어떤 종목이 있는지 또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 안에서 거래소 시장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동반되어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는 LG전자가 오늘 거래가 좀 많았어요. 그렇죠? 뭐 중소기업의 탄소 그 온실 저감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뭐 신경 쓰겠다 뭐 이런 얘기들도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보시긴 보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런 얘기를 하냐 하면은 이번에 G7 회담에서도 이제 얘기를 할 때 이산화탄소 저감이라든지 하는 부분 얘기가 나왔고, 그래서 오늘 많은 기사들에서도 태양광이라든지 풍력 부분을 다시 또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도 나오고 뭐 그랬습니다. 그렇죠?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생각을 할 때 미국에서 전기차가 많이 팔리기 시작을 하면 우리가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지금은 뭐 현대, 그래서 현대 기아차를 봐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죠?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사실 그 미국에서 전기차를 가장 많이 팔았던 회사라고 한다면은 아시다시피 테슬라입니다. 그렇죠? 테슬라가 작년 한 20만 대 정도 차를 팔았어요. 차를 팔면서 굉장히 좀 괜찮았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많이 팔린 차가 GM의 볼트가 많이 팔렸습니다. 근데 GM 볼트 같은 경우에는 옛날 기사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옛날 기사를 일단 보면은 여기 지금 LG전자하고 볼트 EV 공동개발 차량 혁신 출사표를 던졌다 뭐 이런 얘기를 일단 하면서 LG가 이제 GM의 차세대 전기차 핵심 부품 11종을 공급을 하고, GM은 전기차 분야의 파격적인 혁신, LG전자가 핵심 자동차 부품사로 개발을 이제 도약을 한다. 한국경제TV에서, 한국경제신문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이 기사가 지금 2015년도에 나왔던 기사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LG전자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제 성장을 해올 때 뭐로 성장을 많이 했냐 하면 이제 전기차 관련된 쪽으로 좀 성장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이제 GM 볼트 같은 경우에는 볼트 부품의 한 65%에서 70% 정도가 LG가 만듭니다. 그러니까 LG화학 2차전지 만드는 건 아마 다 알고 계실 거고, 2차전지만 필요한 게 아니라 구동모터도 필요하잖아요. 강력한 구동모터. 그죠? 이거는 또 LG전자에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센서들이 필요하죠. 이 센서들은 대부분 LG 이노텍이 일단 만들고 있고, 그 다음 외장재라든지 하는 부분은 LG화학이라든지 예전에는 LG하우시스가 뭐 그런 식으로 만들었고요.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LG 디스플레이가 만드니까 그냥 70%, 그러니까 LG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전기차를 만들 수 있는 회사다 이렇게도 생각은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LG전자를 여러분들이 이제 가전만 일단 생각하지 말고 전기차 관련된 회사로 일단 봐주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은 합니다. 주가 좀 오르고 난 다음에 최근에 이제 패턴 정도 지금 움직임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패턴 하단에서 거래 좀 많이 동반되면서 올라왔어요. 물론 이제 위쪽에 패턴 상단 돌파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한번 뭐 이 부분을 터치해서 안착을 하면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는 뭐 일단은 박스 정도는 19만 3천원 정도까지는 한번 노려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니까 한번 뭐 관심 있게 봐주시는 것도 제가 생각할 때는 나쁘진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드니까 그걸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로 오늘 거래가 많이 동반되는 종목은 셀트리온이죠. 셀트리온은 이전에도 한번 언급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의미 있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 보면은 렉키라나주 관련돼서 얘기가 일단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 치료제 3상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근데 그 이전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신종플루 같은 경우에도 신종플루가 끝이 나냐 끝이 나지 않느냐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백신 얘기는 아니었거든요. 치료제입니다. 치료제만 나오면은 사실은 뭐 걸리면 치료하면 되니까, 그런 의미에서 오늘 셀트리온의 주가 상승은 일단 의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셀트리온 만약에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한번 또 노려볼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 가격권 기준으로 일단 보면은 27만 7천원 가격권만 깨지지 않는다면 그냥 슈팅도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LG 이노텍도 오늘 강세 보였죠. LG 이노텍도 오늘 강세 움직임 보였는데 LG 이노텍도 뭐 LG하고 마찬가지로 관심 가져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이전에 얘기했던 카카오 오늘 강세 움직임 보였는데, 카카오 저번에 이제 제가 얘기를 할 때 이런 얘기를 한번 해드렸어요. 가격 기준으로 단기적으로 뭐 13만 2천원만 깨지지 않으면 괜찮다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오늘 5%대 강세 움직임 일단 보여주는 모습이 일단 나타났어요. 자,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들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있는다라고 하면은 현재 흐름이 깨지지 않으려면은 가격권 기준으로 13만 6천원만 안 깨지면 뭐 관계없는 걸로 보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이건 기술적으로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니까 13만 9,500원 안 깨지면은 그냥 홀딩 하셔도 무리는 없습니다. 참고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는 뭐 크게 뭐 특별한 종목은 없는 것 같고요. 뭐 롯데쇼핑 뭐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었고, 뭐 한국전력 여전히 강세입니다. 그렇죠? 강세. 한국전력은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는지 가르쳐 드렸죠. 네이버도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데, 네이버가 저번에 제가 얘기할 때 요날이었죠. 여러분들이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는 일단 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 오, 추세 이제 넘었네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추세 그냥 타고 올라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그쵸? 추세 타고 올라가고, 이게 눌림목이라 그랬죠 그때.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단은 진행을 일단 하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사실은 이제 시장 안에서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 아까 이제 셀트리온도 그랬습니다만은 강세 움직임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코스닥 시장도 아마 그쪽으로 굉장히 좀 강세가 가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코스닥 시장 안에서는 셀트리온 제약이 한 12% 정도 강세 움직임이 보였는데, 뭐 이거는 뭐 셀트리온이 됐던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됐던 아니면 셀트리온 제약이 됐던 뭐 같은 움직임인 걸로 보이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두시고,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올라오면은 첫 번째로 좀 강하게 맞을 수 있는 저항이 16만 1,000원 언저리입니다. 1,000원에서 2,000원 사이 정도가 되는 것 같으니까 그건 참고하셔가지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오늘 강세죠. 그렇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오늘은 어떻게 보면 삼형제 중에서는 조금 약한 모습인데, 뭐 모양 자체는 거의 뭐 다 같습니다. 지금 뭐 추세를 다 뛰어넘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으니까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큰 종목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셀트리온 형제들 이번에 다시금 강세 딛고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차바이오가 오늘 여전히 7%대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전에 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한번 했었죠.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어제 영상 남길 때도 제약바이오를 그냥 뭐라고 그럴까요? 백신 관련된 종목 뭐 그런 식으로 구분하지 말고 말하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업데이트를 자주 안 해드려서 그런데, 우리 예전에 이제 K바이오 관련돼서 종목을 한번 올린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첨생법 관련돼서 종목을 한번 올린 적도 있는데, 우리나라 정부에서 지금 제약바이오 관련해서 이게 키우려고 하는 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게 테마로 볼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차의과대학에서 이번에 그 개발됐다는 것 중에서 그게 개발됐거든요. 3D 프린터가 아니라 4D 프린터로 근육이 이제 재생을 하는데, 저는 뭐 의대는 아니니까 잘 모릅니다만은 근육이 재생이 되는데 근육의 재생 방향 자체를 잡을 수 있는 뭐 그걸 갖다가 개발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심근이라든지 신장이라든지 뭐 그쪽 그게 질병이 있으신 분들한테 탁월한 효과 자체를 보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차의과대학에서 뭐 논문인가요? 그게 나왔다라고 하던데, 그럼 당연히 차의과대학에서 나오면 차바이오텍이 뭔가 기술 이전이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기대감, 상용화라든지 하는 부분의 기대감은 충분히 가질 수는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을 아예 버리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좀 봐주시는 게 저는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모든 회사를 다 보기엔 조금 힘들 수는 있습니다만은, 제가 나중에 이제 관련된 부분도 조금 계속 업데이트는 해드리고 할 테니까 같이 봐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전에 말씀드렸던 LNF도 오늘 강세 움직임 보여주는 모습이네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일단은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인 흐름 자체를 일단은 좀 보여드렸는데요.
차트를 안 보여드렸네요. 차트를 다시 한 번 더 한 개씩 보여드리도록 <laughs> 그랬나요? 그쵸? 셀트리온 제약은 요런 형태인데, 셀트리온 제약은 지금 요렇게 돌파가 되어서 아까 그렇게 언급을 해드렸던 부분이고, 지금 형태는 요 상태입니다. 참고는 일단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상태예요. 요 상태고, 그 다음에 차바이오 같은 경우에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이죠. 그쵸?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인데 많이 안 올랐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쵸? 이전에 이제 강세 보이고 난 다음에 밀렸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 차바이오는 이제 26,800원 언저리가 저항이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 넘어서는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차트는 조금 안정적인데 셀트리온 제약보다는 덜 올랐죠. 그쵸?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마지노선은 여기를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고 있으니까 이탈되지 않으면 이제 강세 움직임 보여줄 수 있다. 그렇게 일단 기억은 해 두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고가 대비해서 많이 안 밀렸는 종목군들도 뭐 게임 관련된 종목군들도 좀 보이고 그렇게는 있는데 볼까요? 뭐 씨젠도 오늘은 강세인데 크게 의미는 없고요. LNF는 뭐 오늘도 뭐 똑같은 모습입니다. 헬릭스미스는 이전에 한번 언급은 해드렸는데 여기 안에서 이렇게 움직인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 저점만 안 깨지면 크게 뭐 무리는 없으니까 참고해 두시고요. 마지막으로 DL도 한번 볼까요? DL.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종목에 이제 접근을 하실 때, 그런 얘기를 제가 종종 해드려요. 여러분들은 매매를 하는가 투자를 하는가. 제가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은 대부분은 그냥 매매라고 생각을 하시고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대부분은 매매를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종목은 지금 완전히 지금 부러져 있는 상태죠. 그렇죠? 부러져 있으면 물론 이제 지금 79,900원만 안 깨지면 다시금 반등을 해서 반등하면은 움직임 자체는 85,000원짜리까지는 오를 수는 있어요. 오를 수는 있는데 올라서 85,000원 돌파를 해도 또 문제죠. 또 위에 이제 92,000원 정도가 있으니까. 그렇죠? 지금 부분에서는 만약에 이거 가지고 계시면 79,900원 안 깨지면 그냥 홀딩 하셔도 좋은데, 깨지면 일단은 정리하고 나오는 쪽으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여러분들이 종목에 접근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기업이 좋다라고 하는 부분은 일단 그냥 필수예요. 이 기업이 좋다라고 하는 건 필수입니다. 필수예요. 연기자가 연기를 잘하는 건 필수죠. 가수가 노래를 잘하는 건 필수인데, 이 가수가 노래를 잘하는 건 일단 기본인데, 그 가수들 중에서 누가 시장 안에서 인기를 누릴 것인가는 군집의 힘이거든요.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종목이 좋다, 종목이 실적이 좋다, 종목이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관심 종목을 잡는 데 기본이에요. 그냥 기본이고, 그들 종목들 중에서 어느 쪽으로 투자자, 군집의 힘이 몰리느냐 몰리지 않느냐를 보는 게 기술적 분석이에요.
이걸 자꾸 여러분들이 구분을 해서 따로 자꾸 생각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따로 구분을 하면 굉장히 좀 힘듭니다. 그래서 좋은 종목들 중에서 어느 쪽으로 군집의 힘이 몰리는지를 기술적으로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군집의 힘이 계속 몰리고 있던 흐름이었다가 그게 깨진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이쪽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다른 쪽으로 관심이 간 거죠. 그러면 고민을 할 게, 사람들이 다시금 이쪽에 관심을 가질 때까지 내가 기다릴 거냐. 안 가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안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냥 잊혀질 수도 있습니다. TV 보다 보면 그러잖아요. 뭐 저번에 어떤 TV를 보니까 옛날 가수들, 그렇죠? 옛날 그룹들 지금은 많아. 그러면서 뭐 음악도 틀고, 그때 유재석 씨인가요? 나와가지고 하는 그런 프로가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그래요. 그냥 반짝 떴다 그냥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그냥 버티고 있었다면 굉장히 힘들어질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 하면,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저평가된 종목, 현재 가치 대비해 저평가되거나 성장 가치 대비해 저평가된 종목을 사서 현재 가치 대비해 저평가된 종목은 현재 가치까지 올라갈 때까지 기다려서 매도하는 거 괜찮아요. 장기 투자로. 그 다음에 성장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 그 성장의 시나리오를 그대로 타고 가고 있다면은 당연히 버텨서 그 성장의 가치를 따먹을 때까지 투자를 해서 기다린다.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은 배당을 7%, 8%, 9%, 10% 주는 종목을 사서 10년 동안 홀딩한다? 배당 10%면은 10년 가지고 있으면 원금이 그냥 다 나오는 거니까 무조건 플러스죠. 그렇게 투자를 하겠다? 좋아요. 그런데 그냥 누가 좋다라고 얘기를 해서 종목을 샀다가 그 종목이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안 가고 꺾이는 형태가 보이기 시작을 하면 군집이 빠져나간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때부터는 장기 투자자. 이건 아니거든요. 이게 두 개가 사실은 장기 투자는 밀리면 밀릴수록 현재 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더 많이 빠지는 거니까 수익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밀리면 더 사야 되는 종목이 되는 거고, 기술적 분석으로 접근을 했는 경우, 소위 말해서 군집의 힘으로 어떻게 몰리는 부분으로 투자를 했는 거는 꺾이면 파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개가 완전히 물과 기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둘이 섞으려 그러면은 안 섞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나는 이거는 기술적으로 접근했던 거야. 어떤 모멘텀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이 종목을 많이 살 가능성이 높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종목을 많이 사면 이 종목이 많이 올라. 이걸로 접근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 수급 자체가 깨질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나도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아무도 말씀을 해드립니다만은 요 DL 같은 종목군들은 지금 흐름이 조금 꺾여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는 있는데, 79,900원 깨지면 일단 나오는 게 맞고요. 안 깨지면은 반등을 할 때 85,100원을 못 뛰어넘으면, 못 넘고 다시 무너지는 모습이 보이면 그때는 정리를 하는 게 맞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자는 어떻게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치관 자체를 제대로 잡고 종목을 보시면은 그때부터 시작해서는 종목이 굉장히 쉬워지기 시작을 합니다. 내가 지금 무엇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지만 무조건 간다 이런 건 없어요. 무조건 간다 이런 건 없고, 관리를 해야 돼요. 관리를 해야 됩니다. 관리를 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투자를 할 건지 뭐 아니면은 매매를 할 건지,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도 여러분들이 자세히 아는 것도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종목이 오늘 이렇게 되니까 내일 시장은 어떻게 될까를 고민하기보다 나는 지금 뭘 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현재 가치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을 사서 그냥 홀딩하고 가는 게 가장 좋은가, 아니면 나는 성장하는 종목 성장 가치를 보고 뉴스 플로우에 따라서 그 종목을 따라갈 것인가, 아니면은 나는 배당을 할 것인가, 아니면 나는 지금 매매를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아마 여러분들이 시장 안에서 수익 나시기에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중심 잡읍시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힘이 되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예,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강준혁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